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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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아유. 근데 뭐 다들 뭐 잘 지냈나?
잘 지냈습니다.
잘 지냈습니다.
뭐 무슨 일 없었어요? 뭐 우리가 깜짝 놀랄 만한 일들.
이슈.
저 하나 있어.
오! 아유, 아주머니 얘기해 주세요.
네.
아니 동네에서 유명한
미용실 해가지고 곱게
이쁜 아주머니야.
동주 선생이 저라고 알아보세요.
아, 동주 선생님. 아, 저 같은 분이 많이 계셨죠?
내 여자친구 구미호의 그 예.
예, 동주 선생 말씀하시죠? 예, 그 저.
진짜요?
네.
동주 선생님이요?
예, 맞습니다. 아, 덕분에 네, 감사합니다.
그쵸, 제가 알아본다니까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형제분들 덕분에 수혜를 본 분 저는 딱 한 분이 또 계시더라고요. 탁 대표님이.
아, 그렇지. 왜요?
예, 딱 시켜주셔갖고.
네.
맞아.
웃어 이 바보야 제발 모르겠니 기도할게.
와, 저도 보는데 한 4번 연속으로 돌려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댓글에 아, 가수였어? 막 이런 게 엄청 막.
개그맨이 왜 노래를 잘해? 라고.
근데 그 댓글 보니까 댓글에 에스파랑 아일릿 콜라보인 줄 알았는데 <laughs> 에스파파랑 아일이라고 해서
에스파파랑
에스파랑 아일릿. 네.
무슨 소리인지 도통 모르겠네.
에스파랑 아일릿.
잘 됐대요.
아, 그래. 네. 잘 돼야지. 아이고 참.
그래 뭐 다른 사람 또 그냥 뭐 있어?
오늘 수영 없죠?
오늘.
아, 제모 좀 했어요?
네, 레이저 제모 했습니다.
뭐야, 울버린처럼 기르라니까.
너 면도 좀, 면도를 해도 어떻게 그렇게 면도가 파르스름하니?
매일매일 잘하고 있어요.
길러봐라, 이렇게 시원하게. 너 울버린 한번 하고 와. 손 길르고 여기 칼 차고.
아니, 뭐 특별한 일 없었어요?
그래서 방구석 콘서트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여기서 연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인형들 보고 아,
그래? 어유, 박수도 받고 좋겠다.
니네는 왜 꿀 먹은 벙어리야?
아, 저도 근황 있습니다. 저는 그 선우랑 같이 찍은 클립이 좀 화제가 돼가지고.
무슨 클립을 찍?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는 클립이 있는데.
여자친구가 있나요?
없습니다.
있네.
그게 좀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고 바이럴 돼가지고.
얼마나 나왔는데?
몰라요? 아니, 많이 나왔어요. 그 클립도 여러 개고.
몰라요?
팬분들이 막 짜깁기도 하시고.
몰라요?
얼마나 나와서 몰라요?
난 잘 몰라요. 그딴 거 난 잘 몰라요.
어떻게 하신대 그건 또?
<laughs> 아니.
이건 알아요.
핸드폰 있으셔.
그건 알아요.
아, 그래요?
아니 근데 규진이는 머리를 확대 수술을 한 거야?
아니 자리를 이렇게 해주면은 안 그래도 대고파 큰데 더 크게 나옵니다 저.
야, 너 어떻게 된 거냐 지금?
저 뒤로 가 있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뒤로 가지 마세요. 아, 정말.
아, 애들 머리가 탁구공만 해 보여.
아, 그냥 이렇게 있어야겠다.
그래, 어쨌든 뭐 다들 고생했고.
잘 지내셨네.
예, 오늘 다른 사람들 또 혹은 또 내가 또 찍어온 것들 모니터 해보고 조언 듣고 이러는 시간이니까 응? 다른 사람들도 의견들 있거나 이러면은 언제든지 다 얘기해주고 응?
네. 네.
편안하게 합시다.
네. 네.
민우 씨와 아일 씨.
아, 그런 느낌.
저희는 이제 관찰 예능 컨셉으로 나 혼자 산다나 그런 느낌의 한번 리허설 겸 찍어보기도 했고 혼자 사는 집은 처음으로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요?
아, 관찰일기처럼.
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죠.
예뻐.
피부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자취 2년차 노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런 건 많이 <laughs> 많이 좀 나왔죠. 네.
집 되게 예쁘다.
우와, 뭐 그리스 신전 같네.
그러니까요. 인형들.
아우, 소품들이 너무 이쁘네.
오.
아, 말씀을 <laughs> 하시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는지 몰랐나? 뭐야? 여자 아니야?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여자 아니야?
어머!
어머, 뭐야? 저건 뭐야?
아니 근데 나 너무 이쁜 여자분이 저기 하는 줄 알았어.
또 꽃꽂이. 꽃꽂이를.
뭐? 어머, 어머.
근데 나온산 되게 진짜 잘 어울린다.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찍을 건데요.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신나네요.
아, 귀여워.
어?
Hi.
오우.
형네 집에 왔어요.
네.
이게 또 형제들만의 그 바이브 케미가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와, 이거 되게 카메라 좋아 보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우입니다.
오늘 형네 집에 기습 점검하러 왔는데 지금 여전하네요.
여전하죠?
야, 이거 입구부터
누추한데.
야, 아, 진짜 아기자기하고 뭐 많다.
디테일이 많다.
우와. 너무 감성적이고 인테리어 감각이 참 멋진 형인데, 야, 여기
잠깐 뭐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항상 이렇게 생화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주 금요일마다 네, 제가 자주 가는 꽃집에서 해바라기를 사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해바라기가.
해바라기.
생화로 매주.
네.
진짜?
저거 해바라기 저렇게 되면 또 뭐 재물복이 좀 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가보겠습니다. 스트레칭과
우와.
피아노 연습하는 방이고요.
피아노도 생겼네요?
피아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와. 오.
피아노도 칠 수 있고요.
와, 손이 섬섬수네.
되게
와, 이 방 진짜 이쁘다. 장난감도 엄청 많고.
장난감도 많고 거울샷 꼭 해줘야 돼요, 한 번씩.
여기서 이렇게 거울샷이 딱 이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드릴까요?
네.
그런 느낌. 인스타 감성이죠.
그쵸.
여기 셀카 찍으면 되게 잘 나왔어요.
야, 장난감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어우, 장난감이 뭐 이렇게 많아?
아, 너무 많아요.
와.
너무 많아요.
우와.
아이고.
무질서해 보이는데 질서가 있어요.
룰이 있습니다.
야, 마치 그냥 공주가 사는 집 같은 느낌이야.
인형을 되게 좋아해요. 장난감, 인형. 그래서 여행 가면은 쇼핑한다는 게 옷은 별로 안 사는데 그 나라에서만 왠지 구할 수 있을 법한 인형들을 많이 사오는 편이에요. 장난감은 저의 베프들.
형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장난감들이 막아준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각박한 세상을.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마주할 때가 온 것 같아요.
근데 저렇게 집에 장난감이 저 정도로 많을 정도면 이게 계속 모았다는 얘긴데.
그치.
모았죠. 거의 제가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게 더 친구들하고 노는 것보다 재밌어서 이제 항상 친구들한테 학원 간다고 거짓말하고 집에 가자마자 바로 장난감 갖고 놀고.
아, 진짜?
네.
뭐 있어요, 집에?
닭가슴살 있고요. 곤약밥 있어요.
다른 거 없어요?
동생은 되게 못마땅한 느낌이에요.
네.
저는 이런 걸 먹고 살아서.
뭐야. 밥 75칼로리.
와, 진짜? 야, 대단하다, 민우.
침도 안 나겠다.
제가 그러면은 맛있는 볶음밥을 해드리겠습니다.
무슨 볶음밥인데요?
곤약밥, 닭가슴살 볶음밥.
더 가관입니다. 보십시오.
맛이 있을 수가 없는데.
아, 또 그냥 오일이 아니고 코코넛 오일?
네, 한 스푼을.
코코넛 오일?
네, 코코넛 오일로 하면 되게 맛있어요.
코코넛 오일에 닭가슴살을.
네, 계란을 넣고요.
아, 그래도 계란은 들어가네.
정말 근데 되게 청담동에 계시는 그 가정주부 같은 느낌.
<laughs> 오늘따라 더 맛이 없어. 거의 죽 같은 느낌인데. 사실 계란을 하나 넣긴 하는데 둘이니까 두 개 넣었더니.
아, 이게 2인분이었어요? 네. 아, 이게 2인분이야? 2인분이에요. 두 명이라고 계란 두 개 쓴 거래요.
아이고.
이게 난 2인분일 줄은 생각을 못했네요.
아, 진짜? 혼자 다 드셔도 돼요?
아니에요, 아니요. 형이 소중한, 소중한 한 끼를 하루에 또 한 끼 드시잖아요.
아, 진짜?
하루에 한 끼?
밥이 다 완성된 것 같습니다. 와, 짜잔. 형이 이 정성이 담긴 소중한 2인분.
오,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이는데?
소금 간은 안 하시나 봐요.
소금이 없습니다.
진짜?
이 집엔 소금이 없습니다.
네. 간이 거의 없어서.
아, 진짜?
네.
김치도 안 먹어요?
김치는 잘 안...
빨간 거를 잘 안 먹어요.
근데 어떻게 키가 크신 거예요?
어렸을 때 밥을 9공기, 10공기를 먹었어요.
진짜 많이 먹고 살 되게 많이
이렇게 이렇게 쌓아놓고 그냥 흰 쌀밥을 엄청 좋아했어요.
와, 근데 조절하는 거 보면 대단하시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게 제가 먹어도 되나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 양을.
우와.
2인분이라고?
많지 않아요? 아닌가?
네.
드셔보세요.
그래도 맛이 있으면.
<laughs> 자기 스타일 아닌가 봐.
아니지.
어때?
왜 이렇게 잘생겼냐, 맛이.
그죠?
맛이 잘생겼다고요?
잘생긴 맛이고 잘생긴 사람들이 먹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약간 인스타그램에 올라올 것 같은 이쁜 카페에서 먹는 음식? 벌써 양이 이제 끝나가네요.
저는 이렇게 먹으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딱 먹고 딸기 딱 마시고.
진짜?
약간 배고프게 살면은 소소한 거에 되게 감사함을 많이 느끼니까. 딸기 우유 하나에도 너무 감사하고요.
아.
얘도 먹어봐.
솔직히 말하면 나 일하러 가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 오늘 이렇게 먹고 일할.
어휴.
형은 이렇게 먹고 하루를 어떻게 버텨?
저는 약간 힘이 없어. 딱 아껴놨다가 딱 진짜 중요할 때 한번 빡 쓰고 평상시에 항상 약간 힘이 없어.
근데 확실히 좀 관리하는 분들은 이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나도 잘생겨지고 싶으니까 이렇게 노력해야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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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이게 가장 충격이었는데요? 이거 저걸 썸네일로 하면 되겠다. 네, 신혼부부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인사가.
오, 저도 남동생이 있는 입장으로서 남동생이 저한테 이렇게 뽀뽀를 하면은 저는 아마 죽탱이로 돌렸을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전 이미 올 때 이걸로 엘보로 이미 칩니다.
바로 이렇게. 오.
아, 근데 저 형태의 집은 진짜 부지런해야 돼. 청소를 진짜 깔끔하게 안 하면은 집이 엄청 지저분해지거든.
근데 저게 진짜 불가능해요. 살아보면 자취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 정도 퀄리티가 유지되려면 집에 한 분 더 있을 수도 있다.
맞아. 아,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갔습니다.
숨겨뒀을 수 있다.
본인 자취집에 혹시 그 라면 먹고 간 사람이 있다.
라면이 없어요, 일단 집에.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아, 그래요?
아니, 다른 사람들도.
저는 뭐.
있어요.
라면은 모르겠고 저는 친구들이랑 이제 제 집에 모여서 노는 게 행복이어가지고.
라면 먹고 간 사람이 있다. 하고 그 주제를 물어봤잖아요. 그것만 대답하세요.
휴대폰 배터리가 없는데 잠깐 충전 좀 하고 가도 돼? 응. 이러도 되잖아.
그럼 뭐 집에 보조 배터리 있으니까 그거 줄게 하고.
원하는 대답을 빨리 해주세요. 빨리 넘어가게.
얘기하세요.
뭐 건강한 어른들인데 없겠습니까?
오.
아, 뭐야?
머리 딴 거야?
머리 뭐야?
아, 예쁘다.
느낌이 있다. 여기 어디야?
아. 동경인가요?
네, 동경이에요.
뭐죠? 공연장이네.
본 모습 나온다.
아, 민우상. 아, 민우상. 저 옷이네.
<laughs>
우와. 저거 하이보에서 했던 거를 그대로 하고 있네.
오.
멋있다. 어머.
오, 되게 멋있다.
아, 공연 좀 보고 싶다.
엄마?
아니.
아니야.
이분은 일본의 유명 락밴드 라르크엔시엘이라는 그룹의
공항에서는 다시 한자로 오시네.
<laughs>